아, 내가 좀.
고객님 아까 원장님 여쭤보고 싶은 거 있지 않았어요? 물어보고 싶은 거? 고객님 얼굴은?
아, 저는 욕심이 여기가 저 여기 좀 처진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이 팔자가 이렇게 되면서 처지고 여기가 조금 늘어지는 것 같아서 이거를, 근데 저는 궁금한 게 피부가 수축은 안 되나요? 그러니까 좀 늘어졌다. 저는 이제 광대도 깎고 턱도 깎았으니까 피부 가죽이 여기가 조금 이렇게 늘어난 것 같긴, 그러니까 이제 늘어진 것 같긴 한데 이게 풍선이 이렇게 됐다면 이렇게 그게 셰르프예요?
늘어지죠. 셰르프. 셰르프. 그게 셰르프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네. 울쎄라고 셰르프 해야 될 것 같은데.
예, 맞아요.
셰르프. 근데 이게 써마지 그 전 단계 그거라는 건가요?
이게 써마지 모드가 있고 2메가라고 해서 기존에 없던 게 있는데 2메가라고 하는 팁 그 역할을 해줘요.
네.
지금 얘기해 주는 거.
그게 이제 풍선이 늘어졌으니까 좀 이렇게
네.
예, 딱
본드처럼 붙게 해주는
달라붙게.
맞아요.
아, 그래요?
그 역할. 네. 그래서 제가 아까 이분한테도 아까 셰르프 얘기했던 게 이게 이렇게 본드처럼 이렇게 붙이는 역할을 해주면 좀 낫거든요.
그쵸. 그쵸.
그래서 셰르프 얘기를 했던 거예요.
아, 아, 원래 그런 게 좀 없었나요?
그 효과 좋아요.
없었죠. 이거
저도 피부과에서
없었어요.
새로 나온 거죠.
그런 수축 이런 거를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원래 울쎄라가 이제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하는데 좀 약해요.
울쎄라는 좀
예. 얘가 좀 그런 쪽으로 전문이라고 해야 되나? 2메가 TV.
울쎄라도 이메가 TV요?
예, 예. 얘가 TV 6.78도 있고 2메가가 있는데 2메가가 그 역할을 해줘요.
아, 그렇구나.
아, 맞지?
네.
그게 셰르프 장점이지.
울쎄라랑 스킨보톡스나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그쵸.
주름 때문에.
보톡스 이쪽에 만들라는 거예요? 눈가?
아니면은 내려앉는 그 라인 눈매가 더 걱정이시면 차라리 원장님 지금 말씀해 주신 라인업 눈꺼풀이 더 나을 수는 있어요. 여기 부분이.
아, 맞아. 할 거면은 차라리,
그것도 어떻게 보면
그게 목적이시면 레이저가 맞고, 그냥 이런 주름이 난 좀 덜 보였고 싶어 그러면 이제 보톡스 계열, 더마톡신이 보톡스 계열이에요.
네.
되게 약한 보톡스. 네.
눈매가 오히려 좀 이런 부분이 이렇게 되시고 하시면은.
그런 거.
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거는 된다는 거죠?
그죠? 여기, 여기, 여기 이쪽 방향, 이쪽 방향 다 당기는 거예요. 근데 이분을 하시게 되면 내가 해야 돼.
아,
네, 알아요. 네, 말씀드렸어요.
이분 얘기하시는 게 범상치 않아.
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말씀드릴게요.
네, 일단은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네.
이메가.